네가 나의 꽃인 곳은 이 세상 다른 꽃보다 아름다워서가 아니다. 네가 나의 꽃인 곳은 이 세상 다른 꽃보다 화려해서가 아니다. 네가 나의 꽃인 곳은 내 마음 속에 이미 피어 있기 때문이다. 네가 나의 꽃인 곳은 네가 세상 다른 꽃보다 아름다워서가 아니다. 네가 나의 꽃인 곳은 이 세상 다른 꽃보다 화려해서가 아니다. 네가 나의 꽃인 곳은 내 마음 속에 이미 피어 있기 때문이다.